안녕하세요. 낙랑궁입니다.
네, 이번에도 이제 사연 소개 받으신 분
그렇지.
일이 잘 된대요.
음, 음,
잘 되는데 아, 중요한 게 몇 개가 이제 잘 안 되시나 봐요.
음,
그래서 좀 욕심이 많으신 것 같은데 제가 봐도 좀 잘 풀고 싶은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물어보시.
음, 음, 음. 이 세상에 뭐 욕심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? 하나 있으면 두 개 갖고 싶고 두 개 있으면 세 개 갖고 싶은데, 내가 보니까 이제 이 사람 사주를 들여다보면은 봐봐요. 이 사람 자체가 지금까지 내가 무에서 유를 창조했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갖고 싶은 거 있으면은 지금까지 노력해서 뭐든지 성과를 얻었다. 근데 최악의 지금 난국에 부딪혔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야. 그건 왜 그러냐면 관재가 지금 들어왔을 거예요. 자세히는 지금 피디님도 모르잖아. 관재가 들어오는데 지금 계속해서 그 관재가 원래는 관재를 다스리는 그런 무슨 뭐 변호사 그런 거 뭐 법조인 그런 거 했었나 봐. 근데 지금 완전히 상황이 바뀌었다고 얘기하시거든. 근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머리는 굉장히 스마트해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이 진짜로 그 메소급 그 연기자라고 말할 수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순간순간에 그 얼굴 바뀌고 모션, 액션 그런 거 바뀌는 거는 배우도 그렇게 그거는 못 따라가 진짜 실질적으로. 근데 운이 우리가 1년 내내 나쁘면 안 되잖아요. 그렇죠? 지금까지는 달려왔어. 그러나 관재가 들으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덮고 있는, 지금 이불을 덮고 있는 상황이다. 그러는데 12월 달 아직 남았죠? 12월 달 이제 22년도 운을 보잖아요. 이 사연자 22년도 운을 보면은 같이 가야 되는 그런 사람들을 이 사람이 먼저 어느 정도 버려버렸어. 같이 함께 뭐 뭔가를 도모하고 해야 되는 사람들이 이 사람이 먼저 버리고 또 쓸모없다고 버렸는데 다시 또 내가 이 사람이 쓸모있다고 생각해서 또 다시 또 다른 액션 얼굴을 싹 가면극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이분한테 뭐 도와달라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되겠어. 결국은 그분들이 이 사람의 심성을 다 이제 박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? 안 돼. 저거는 안 돼. 이거는 안 돼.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내년에는 그렇게 강한 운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. 계속 지금 엄청나게 막 관재 또 관재, 관재 또 관재, 뭐 어디 불려가고 뭐 하고 뭐 사람들한테 사과하고 막 이런 식으로 그러는데 뭐 사과로 끝날 것 같지는 않고 갈수록 지금 그러는 거야. 부부 사이도 별로 지금 그렇게 싹 석연치 100% 그렇게 좋지는 않아. 왜냐면 아내분이 되게 희생적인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내분이 뭐 생각 없이 사니까 그럴 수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좋은 게 좋다라고 그러고서 지금 아내분은 주위에 있는 걸로 보이고, 같이 함께 가야 되는 사람들이 한 서너 명 정도가 사람을 이제 겪어보니 너하고 같이 갈 사람 아니다. 라고 우리가 이제 귀인이라고 얘기했잖아요. 그래서 귀인이 조금 나가 떨어지는 지금 형국입니다. 그래서 지탄 같은 걸 받고 있다라고 얘기하셔요. 사연자 분한테 내가 좋은 얘기를 좀 해주고 싶은데 죄송해요. 강한 운이 올해까지는 이제 남아있어. 근데 22년도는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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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도움이 됐습니까?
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